자고요. 자, 이렇게 해서 무슨 세율이다? 표준세율. 암기해야 돼요. 복습, 복습. 자, 그 다음 이해가 출제가 안 되면 특례세율이 이번에 출제될 예정이에요. 세율의 특례 별 딱 붙이라고요. 뒤로 읽으면 세율의 특례. 113쪽 아래 특례세율, 세율의 특례 똑같은 거요. 자, 그럼 표준세율은 뭐다? 옛날에 취득세 표준세율과 옛날에 뭐다? 등록세 표준세율을 합쳐서 내는 게 취득세 표준세율이었지? 그럼 취득세 표준세율은 몇 프로다? 2%. 등록세는 아까 뒤에 거 외워서 앞에 거를 합쳤잖아요? 합친 거. 그럼 지금부터 2%를 6글자로 뭐라 그런다? 중과 기준세율. 기준자가 들어가야 돼요. 기준. 기준이 뭐다? 2%다 이거지. 중과세할 때 뭐다? 2%로 사용한다는 세율이다. 시험은 2%라고 안 나와요. 중과 기준세율. 천분비로 1000분의 20. 그럼 지금부터 특례세율은 한쪽만 과세하는 거야. 한쪽만. 알아들었나요? 그 특례세율 1이 있고 특례세율 2가 있어. 그럼 결국 합치면 표준세율이 될 수도 있죠? 한쪽만 과세한다. 그럼 이쪽은 뭐라고 찍혀 있다? 거기 까만 거. 표준세율에서 중과 기준세율을 뺀 시험은 합판하면 안 돼요. 그럼 이 얘기는 뭐다? 이 얘기는 2%를 빼고 2%를 빼고 뭐만 과세하는 거야? 등록분만, 한쪽만. 2% 빼고 뭐만 과세하라? 등록세만 과세하라. 옛날 거. 왜 2% 뺄까요? 2% 납부한 거니까. 하고 등기를 다시 할 때는 등록세만 내는 거예요. 2% 뺀다는 얘기는 이거를 빼고 등기를 다시 할 때는 취득세를 납부하라. 그 뜻이에요. 한쪽. 자, 그래서 첫 번째. 그래서 박스에 보면 뭐가 나왔다. 원칙만 별 딱 붙여. 표준세율에서 2%를 뺀다. 빼는 거야, 빼는 거. 취득을 빼고 등기만 과세하겠다. 그 얘기를 하고요. 시험은 원칙만 알면 돼. 그럼 넘기면 7개가 딱 나와 있어. 1번부터 7번. 1번부터 7번이 나오면 표준세율로 과세한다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표준세율에서 2%를 뺀 세율로 과세한다. 그 뜻이에요. 7개. 자, 첫 번째 무슨 등기? 환매등기. 환매.
환매가 뭐다? 내 부동산을 내가 다시 취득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개인간이죠? 갑돌이가 을돌이에게 매도합니다. 팔어. 근데 무슨 등기가 돼 있다는 거야? 환매 등기. 그럼 이 얘기는 뭐다? 개인 간의 거래죠? 일정 기간 안에 다시 취득하겠다는 조건으로 판 거야. 그래서 부동산은 3년 안에 다시 취득하면 돼. 그런 건 알 필요 없고 팔았어. 돈 받고. 팔았다고요? 그럼 넘어갔지? 이건 매도자. 얘는 뭐다? 매수자. 그래서 이렇게 다시 취득하는 조건으로 판 거니까 둘 다 2%는 과세 안 한다. 그러나 환매, 등기는 다시 해야죠. 그래서 과거에 등록세만 내라고요. 환매가 뭐다? 다시 취득했다. 그럼 옛날에 2% 냈잖아. 갑돌이가. 그죠? 그래서 낸 거니까 2% 빼고 등록세만 과세하세요. 매도자, 매수자, 개인 간의 환매예요. 시험은 어떻게 나와? 표준세율에서 2%를 합한 그러면 취득세도 낸다는 뜻이에요. 뺀. 자, 그 다음 2번은 상속이다. 상속 나왔다. 상속, 뭐를 상속받은 거야? 1가구, 1가구 1주택. 그 다음 농지, 무슨 농지다? 감면대상 농지. 이렇게. 포인트가 상속이야. 1가구 1주택. 무주택자가 상속받은 거야. 알아들었나요? 그리고 농지인데 무슨 농지를 상속받은 거야? 밑줄 긋고 감면대상 농지. 그럼 이 상속은 옛날에 취득세 냈잖아. 이건 주택이니까 몇 프로 냈을까요? 거래가액에 따라 주택이니까 하나 둘 셋으로 냈죠? 그 농지는 몇 프로 냈어? 2.3. 이렇게 상속이잖아. 상속. 그러면 주택이니까 옛날에 몇 프로 냈어? 2% 냈잖아. 죽기 전에. 아, 상속. 농지는 뭐다? 2.3 표준세율로 냈지? 주택은 농지가 아니잖아. 상속이요. 2.8 낸 거야. 아까. 그러니까 표준세율을 알아야 돼. 아까 38. 그럼 이거보다 이제 상속받았잖아. 이거. 상속인이 상속받죠? 그럼 2% 빼고 등기는 다시 해야지. 아, 등기는 내 걸로 만들려면 등기를 다시 해야 될 거 아니야. 등기할 때 취득세 납부. 어떻게? 2% 빼고 0.8, 0.3만 내는 거야. 그래서 부모님이 사망한다고요.
그런데 부모님이 집 한 채를 남겼어. 알아들었나요? 무주택자야. 그러면 2.8을 내는 게 아니라 무주택자는 0.8만 내는 거야. 등기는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알아들었나요? 이 용어가 아닌 거는 다 표준세율로 가는 거예요. 근데 집이 있는 자가 상속을 받으면 2.8이야. 농사 안 짓는 자가 받으면 2.3이야. 그래서 농사 짓는 자는 감면 대상 농지는 뭐다? 농민이 받았다는 거야. 2% 빼고 내 걸로 만들 때는 등기를 다시 해야죠. 표준세율이 아니라 특례세율로 과세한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다? 법인의 합병. 똑같잖아. 법인 합병. 합병했어, 합병. 합쳤다고. A와 B였어. 이거를 합병해서 C법인이 탄생한 거야. C법인. 그래서 합병 전에 다 취득세 냈지? 냈잖아. 그 요거 20억, 20억, 30억 다 취득세 냈잖아. 합병해서 재산이 얼마 된 거야? 50억 됐잖아. 그럼 2% 다 냈어. 그럼 C법인 명의로 등기는 다시 해야 돼. 알아들었나요? 등기를 다시 하기 때문에 2% 빼고 등록세만 내라. 그 뜻이에요. 법인 명의로 등기를 해야 된다고요. 법인의 합병. 이것만 알면 돼. 자, 그 다음 공유 합유잖아. 공유 나왔다. 자, 표준세율이 몇 프로야? 공유는 2.3. 03이야. 2.3이었잖아. 그럼 2에는 뭐다? 옛날에 2%를 납부한 거야. 2%만 납부하고 분할 등기를 안 한 거야. 알아들었나요? 아, 공유물인데 2%만 내고 등기는 안 한 거야. 그럼 요거 안 했지? 안 했을 때는 몇 프로만 과세한다? 0.3만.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공유물 취득하면 2.3을 내야 되잖아. 그 등기는 안 해도 돼요. 그럼 등기를 다시 할 때는 2.3을 또 내는 게 아니라 2를 빼고 0.3. 공유물 분할. 그것만 알면 돼. 공유물 분할. 단순 분할을 얘기해. 5대5로 분할한 거예요. 5대5로. 그래서 뭐라고 나왔어? 지분으로 인한 취득, 단순 분할을 얘기한다고요. 5대5로 잘라가는 거야. 자기 지분을. 자, 그 다음 5번 별 하나 딱 붙이고 건축물의 이전이야. 이전. 이전이 뭐다? 건축물을 옮기는 거지 동일 규모로? 그럼 이거 건축물 취득세 납부했잖아. 취득세 납부했죠 옛날에? 옛날에 납부해서 그럼 이전 나면은 다시 뭐를 해야 돼? 등기를 다시 해야 돼. 그래서 2% 납부한 거야 앞에서. 그럼 2% 빼고 이전. 건축물 앞에서 취득세 냈잖아. 그럼 이전하면 이전했다고 다시 등기를 신청해야 돼요. 취득세 납부 몇 프로 빼고? 2% 빼고. 근데 어떻게 건축물 이전할 수 있어요? 이전할 수 있냐고 이런 건축물. 이전 못하지. 근데 뭐는 이전할 수 있어? 조립식 주차장. 취득세 내야 돼. 통나무집. 취득세 내야 되고 통나무집을 지게차로 떠서 그대로 옮기잖아. 그대로 옮기면 뭐다? 가액이 초과 안 됐죠? 그대로 옮겼다고 지자체에 이전했다고 신고해야 돼. 안 하면 과태료 물어요. 그래서 이전이 나오면 취득세를 무조건 어떻게 한다? 과세한다. 등기는 다시 해야 되니까 등기만. 그래서 거기 뭐라고 나왔어? 다만 이전한 건축물 종전 건축액을 초과할 때는 표준세율로가 그대로 옮겨야 돼요. 동일 규모로 초과하면 또 2%를 내야 돼. 초과 부분은. 그럼 이거는 뭐다? 초과하지 아니하는 부분 그대로 동일 규모로 옮긴 거요. 당연히 초과하면 취득세를 또 내야지 2% 더. 이 지문은 뭐다? 2% 빼는 거는 초과하지 아니하는 경우. 자, 6번. 6번 나왔잖아. 이혼이야 이거. 이혼. 이혼 등이 나왔죠? 이혼 등. 자, 이혼. 그래서 재산분할한 거야. 재산분할했다고. 그럼 앞에서 취득세 납부했지? 이혼 전에. 그럼 이혼해서 재산분할 받으면 내 걸로 만들려면 등기는 쳐야 될 거 아니야. 취득세 납부. 어떻게? 2% 빼고 등록세만. 옛날에. 재산분할. 왜 재산분할을 2% 빼? 옛날에 다 2% 낸 거니까. 등기는 다시 해야지 등록세만. 자, 그 다음 7번은 뭐다? 원목을 생산하고 임목이야, 임목. 그래서 임목법에 의해서 이것도 등기 칠 수 있어요. 2%만 내라 이거지. 생산을 요한 거니까. 그럼 7개야. 7개는 표준세율로 간다 그러면 안 돼요. 표준세율에서 2%를 빼. 왜 빼? 납부한 거니까 옛날에. 그럼 등기는 다시 해야 돼요. 2% 빼고 등기만 하세요. 이거를 법조문으로 뭐라 그런다? 표준세율에서 2%를 빼. 7개. 반드시 이번 시험에 필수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밑으로 내려와요. 두 번째 뭐가 있다? 기타 세율의 특례 나왔다. 특례세율 2야. 이번에는 뭐 어떻게 과세라? 제일 밑에 중과 기준세율 2%. 천분비로 1000분의 20이에요. 2%만 적용하라. 그 얘기야. 2%만 적용하라.
뭔 뜻이에요? 여기 봐. 항상 표준세율은 취득세, 등록세를 옛날에 합쳐서 표준세율이 된다 그랬지? 그럼 여기는 뭐다? 2%만 적용하라. 이건 하지 말고 2%만 적용하라. 그 얘기예요. 왜 이거는 적용 안 해? 소유권이 아니니까. 소유권 취득이 등록세예요. 소유권이 아닌 거를 등기할 때는 취득. 저 교육 잘못 시킨 거야. 우리 아들들이 그랬어. 4살, 5살 때 연년생이야. 식당을 못 가. 막 날라다녀. 깜짝 놀랐어. 그 다음부터는 식당 가본 적이 없어. 민폐 끼치잖아요. 그죠? 근데 요즘은요, 그런 거 얘기했다가 아줌마 앞에 혼나. 내 자식인데 네가 뭐냐 그래요. 요즘은. 옛날에는 그래도 좀 안 갔어 절대. 식당 가본 적이 없어 애들이랑. 지금은 가끔 가지만요. 갑자기 우리 애들 기억나네요. 우리 애들 성실해요. 지금 열심히 기술 배워서 일하고 있어요. 그럼 됐지 인생이. 자, 그럼 이거 2%짜리. 왜 이거는 취득세를 과세하지 않는다? 소유권이 아니므로. 항상 취득세는 소유권 취득이에요. 소유권이 아닌 거는 취득세를 내는 게 아니라 등기할 때는 등록면허세를 낸다고요. 자, 뭐가 답이다? 간주취득. 아까 배웠잖아. 의제취득. 기본적으로 4개. 이거는 소유권이 아니잖아. 소유권이 아니지만 재산의 가치가 증가됐지? 몇 프로만 내라? 2%. 첫째 시간 설명했어. 1번 개수. 딱 별 붙이고. 개수. 자, 개수는 두 가지가 있어요. 개수. 면적 증가는 중축으로 가서 표준세율로 과세합니다. 무슨 증가다 여기서는 가액 증가는 2%만 과세합니다. 그래서 개수는 면적 증가인지 가액 증가인지 반드시 구분해야 돼요. 그래서 개수로 인해서 건축물 면적이 증가됐다. 증가되면 두 글자로 뭐라 그래요? 중축이라 그래요. 중축. 그래서 면적 증가는 중축, 원시 취득으로 봐서 무슨 세율로 간다? 제외한다. 표준세율. 그래서 면적 증가가 아니라 증가한 가액, 가액 증가를 얘기하는 거야. 2%. 면적 증가는 뭘로 간다고? 중축, 표준세율 2.8로 과세하는 거야. 원시니까. 중축은 원시 취득이라고요. 늘어난 부분만큼 282로 과세해요. 가액 증가가 2%다.
가액 증가. 간주취득. 자, 그 다음 2번도 똑같잖아. 종류 변경, 밑줄 그은 거. 지목 변경. 무슨 증가? 무슨 증가? 가액 증가. 2%만 내라 이거지. 취득세는 제외 2%만 내는 거예요. 2%. 자, 그 다음 3번은 밑줄 그어. 과점주주. 과점주주잖아. 그래서 과점주주도 몇 프로만 낸다? 2%. 그래서 1번, 2번, 3번을 우리는 무슨 취득이라 그런다? 간주취득. 4개. 간주 1번은 조심해야 돼요. 기초는 여기까지만 합니다. 3번까지만 하는 거야. 기초. 딱 3개. 그러니까 3개의 지문이 나오면 표준세율로 하면 큰일 나. 중과 기준세율 2%로 과세한다. 여기까지입니다. 기본 강의가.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까요? 그럼 뭐, 이 뒤지게 많아. 알아들었어요? 뒤지게 많다고. 그럼 여기는 딱 정해서 7개. 7개 지문이 나오면 뭐다? 전체에서 2% 빼고 등기는 다시 해야죠. 흐름 7개 나왔잖아. 흐름 봐, 흐름. 이거 환상적으로 법인을 합병하여 뭐가 나왔다? 공유지 이거 공유물을 분할한 후 건축물을 이전시켜 주니 이혼당했다. 이혼당했다. 재산분할. 이혼할 때 입도 아프고 목도 아팠지. 입목. 7개. 그래서 환상적으로 법인을 합병하여 공유물을 분할한 후 건축물을 이전시켜주니 이혼당했다. 재산분할. 왜 이혼당했어? 2% 부족해서 뺀다. 이혼할 때 입도 아프고 목도 아팠지. 2% 빼는 거. 그럼 이쪽은 2%만 과세하는 거. 무슨 취득? 간주취득. 딱 구분하면 되는 거예요. 환상적으로 법인을 합병하여 공유물을 분할한 후 건축물을 이전시켜주니 이혼당했다. 재산분할. 재산분할할 때 입도 아프고 목도 아팠지. 그래서 오늘부터 집에 가서 샤워할 때 입 닦고 목 닦을 때는 세율이 2%다가 아니라 2% 뺀다. 이렇게 해야 돼요. 입 닦고 목 닦을 때는 2% 빼고 입목 등기만 하라 이거지. 알아들었나요? 입 닦고 목 닦을 때는 2% 하면 틀려요. 2%를 빼라. 옛날에 입목에 대해서 2% 냈잖아. 낸 거를 뭐 생산 등을 위한 거는 등기를 다시 해야 돼요.
자, 됐슈? 자, 오늘 어지러워요. 표준세율 정리해야지. 특례세율 1, 2를 정리해야지. 이쪽은 2% 뺀다. 왜? 납부한 거니까 옛날에. 그럼 이쪽은 2%만 납부한다. 왜? 소유권이 아니므로 등기는 등록면허세로 가는 거예요. 취득세하고 관련이 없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부분. 납세 절차하고 오늘 수업 끝내자고요. 그럼 취득세 기본 강의가 끝납니다. 쭉 넘겨봐요. 132쪽. 부가징수 납세 절차네요. 132쪽. 자, 납세지. 자, 기본 강의에서 다 배웠네요. 항상 납세지는 주소지가 아니라 두꺼운 글씨 소재지. 왜 소재지다? 그래야 소재지 지방자치단체에서 경비로 사용하죠. 누가 걷어간다? 힘센 자, 특광도. 줄여서 도세. 줄여서 도세. 그러나 실제로는 어디로 간다? 위임을 받아서 시군구로 가는 거예요. 가까운 데로. 진짜 주인은 누구다? 특광도에서 소재지 경비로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 2번은 납세지. 1번만 별 딱 붙이면 돼. 1번. 부동산은 어디로 간다? 소재지. 그래서 세종에서 강원도 땅을 사면 강원도 땅 소재지로 신고하러 가야 돼요. 소재지, 주소지에 속지 말자. 자, 그 다음 오른쪽 2번. 자, 여기 별 딱 붙여. 이거 납세 절차. 아침에 다 설명했어요. 납세 절차 1번. 자, 1번. 취득세는 취득한 날로부터 줄여서 뭐라 그래? 세 글자로 취득일. 취득일부터 며칠 이내에 신고 납부한다? 60일. 60일 이내에 스스로 알아서 신고도 하고 소재지에 납부하면 끝난다. 찾았어요? 자, 그 다음 출제되는 거는 출제되는 거 3번 별붙여. 상속. 출제 안 된 거는 지금 공부할 필요 없어요. 상속. 자, 상속은 6월, 6개월, 9개월이 등장한다. 자, 상속받으면 취득일이 언제라 그랬어요? 사망일, 상속개시일. 반드시 뭐가 붙어야 돼? 앞에 말일. 3번. 말일이 꼭 붙어야 돼요. 말일부터 각각 6개월. 단 괄호. 외국에 주소를 둔 상속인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9개월로 늘어납니다. 자, 여기 보세요. 부모님이 오늘 사망했어. 취득세 언제까지 신고 납부해야 돼? 소재지 시군구로 가죠? 실제로는 시군구로 가는 거야. 특광도가 갖고 가고 오늘 사망했어. 그럼 언제까지 취득세 신고 납부하라? 더하기 6 하면 되잖아. 언제까지? 7월 말까지. 2, 3, 4, 5, 6, 7 아니에요? 오늘 사망하면 7월 말까지 신고 납부해야 돼요. 항상 뭐를 찾아라? 말일. 됐어요? 자, 하나만 더 하면 돼. 넘어가요. 넘어가서 자, 135쪽 양괄호 3번.
별 딱 붙이고 135쪽 양괄호 3번. 자, 칠판 한번 봐요. 왜 상속은 9개월, 6개월이에요? 말일부터 날짜 계산하지 말라. 슬픔에 잠겨있기 때문에. 상속받으면 상속 분할을 해야 돼. 알아들었나요? 60일은 너무 짧다. 외국에 주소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9개월, 6개월 상속재산 분할할 수 있는 기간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를 빼고는 전부 며칠이다? 60일. 자, 칠판 봐요. 그럼 60일은 뭐야? 취득세 신고납부 기간이에요. 그럼 돈 주고 사면 취득일이 언제야? 돈 주고 사면 잔금 기준이잖아. 이렇게. 근데 잔금이 끝나면 내 거지? 등기 접수를 합니다. 불안하니까. 그래서 신고기한 전에 뭐를 한다? 등기를 먼저 접수하는 거야. 그럼 등기 접수할 때 뭐를 내고 가야 돼? 취득세 납부. 언제까지? 등기 등록 전까지. 접수할 때까지 내고 가야 돼요. 그래서 등기를 먼저 할 때는 절대 60일을 안 써요. 그래서 그 얘기예요. 꼭대기 135쪽. 양괄호 3번. 뭐라고 나왔어? 두 번째 줄. 등기하거나 등록하려는 경우 언제 하는 거야? 신고기한 이내. 불안하니까 이내, 60일 이내. 그럴 때는 취득세를 언제까지 납부하라 어쩌고 저쩌고. 등기 등록 관서에 접수하는 날까지 취득세 납부하고 영수증 챙겨서 등기소로 간다는 뜻이에요. 절대 60일이 들어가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신고 납부 기간 세 가지만 기본 강의예요. 아무런 말이 없으면 60일. 상속은 6개월, 9개월. 등기를 먼저 할 때는 접수하는 날까지 신고 납부. 자, 그럼 여기 이행을 안 해. 이행을 안 하면 뭐가 붙어? 가산세. 세금이 늘어나. 가산세가 붙으면 항상 뒤에는 무슨 징수로 바뀐다? 보통징수. 요렇게. 그래서 가산세가 붙으면 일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얘기잖아. 밑에 별 딱 붙이라고요. 밑에 3번. 보통징수와 가산세. 이거 나왔잖아. 그래서 신고 또는 납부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 그럼 가산세부터 그럴 때는 산출세액 또는 부족세액에 뭐를 합쳐? 가산세를 합쳐서 고지서가 날라온다. 고지서가 날라오는 거를 무슨 징수다? 보통징수. 자, 좌우간 가산세가 붙으면 통보징수예요. 보통징수. 자, 여기까지가 기초 강의고. 자, 그 다음 마지막 139쪽 6번.
139쪽 6번. 그러니까 총론을 잘해야 돼. 한 장짜리. 139쪽 6번. 139쪽 6번. 취득세를 우리는 두 글자로 뭐라 그런다? 본세. 그래서 본세와 함께 납부하는 세금을 뭐라 그런다? 부가세. 그래서 세금의 이름만 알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본세와 함께 납부하는 세금을 부가세는 몇 개야? 두 개. 이름만 알면 된다. 하나는 농어촌 특별세, 하나는 뭐다? 지방교육세. 둘 다 붙어요. 이름 1번, 2번만 알면 돼. 시험은 어떻게 나와? 본취득세와 함께 납부하는 세금 이름을 물어볼 때는 농어촌 특별세 또는 지방교육세가 답이라고요. 왜 둘 다 붙어? 능력이 있으니까 이름만 알자. 이 부가세가 뭐라고? 취득세와 함께 납부하는 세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왼쪽 면세점 별 딱 붙이고 나왔잖아. 면세점. 자, 취득가액이 얼마 이하? 50만 원 이하야. 절대 세액하면 안 돼. 가액이야. 세액에 속지 말자. 왜 가액이야? 가액을 신고하는 거니까. 그래서 50만 원까지는 이하 요건입니다. 세금이 없어. 그럼 꼼수 부리잖아. 50만 원까지는 세금이 없잖아. 분할 취득하지? 분할 취득하잖아. 이렇게. 분할 취득하야. 그럼 1월 달에 50만 원 취득해. 그럼 세금이 없잖아. 2월 달에 또 50만 원 취득해. 세금이 없지? 그래서 꼼수 부리는 거를 방지하게 돼 취득기간이 이게 1년 이내라면 1년 이내라면 이거 두 건이잖아. 두 건으로 보지 않고 한 건으로 봐서 취득세를 어떻게 한다? 과세 100만 원. 1년 이내. 포인트가 1년 이내예요. 여러 건을 취득하거나 여러 구를 취득하더라도 1년 이내라면 몇 건으로 본다? 한 건 또는 1구. 그래서 50만 원 이하인지 판단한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취득가액 이하 요건이. 그럼 100만 원인 경우는 어떻게 돼? 취득가액이 과세한다. 50만 원인 경우는 과세하지 않는다. 면세점이에요. 이하 요건이. 미만하면 큰일 나. 약자가 뭐다? 52. 52야, 52. 52, 52. 약자가 52잖아. 세 글자로 면세점. 52로 세면하는 거야. 면세점, 세면. 또는 점 하나 뺄 때 가격이 얼마 들어가? 50만 원 들어가. 52. 전 빼러 갈 때 52로 마사지하고 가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하자고요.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거 배웠네요. 잘 안 돼요. 그죠? 계속 반복하고 가장 중요한 게 뭐다? 한 장짜리예요. 프린트 나와 있는 것만 여러분들이 복습을 좀 해봐야 된다고요. 자, 그 다음 오늘 또 뭐 있어? OX. 이 OX는 오늘 배운 내용을 점검하는 거예요. 뒤에 답은 있다고요. 점검하면서 틀린 거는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아는 한도 내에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꼭 한 번에 합격하는 거예요. 한 번에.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다. 학원을 믿고 선생님을 믿으면 한 번에 붙는다. 자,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